친구들 안녕. 하율입니다. 지금은 아침 7시.
아침이야.
아침이야. 이제 해가 뜨는 거 보러 가려고 하고 오늘은 1월 1일이에요. 여기 지금 사람이 엄청 많아요. <laughs> 다리 건너면 지금 해가, 이거 보세요.
다리에 건너요. 엄마 아빠 일찍 것 같아.
해가 지금 뜰까 말까 하고 있는데 행사를 하고 있어요.
아니, 저기 다리 하면, 다리 가면 너무 일찍 울어요.
다리 하면. 자, 우리 소원을 미리 생각해 볼까요?
다 생각해서.
소원이요? 소원 어떻게 빌 거예요? 여기 지금 아침 7시 반인데요. 이렇게 지금 사람이 많아요. 1일, 1월 1일. 친구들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제일 올 새해 제일 먼저 일어난 사람. 이하윤. 제일 먼저 일어난 사람.
학교에서 눈 사람은 학교에서 눈 사람은 이야.
어? 이하율.
학교에서 일찍 일어나는 사람은 이수아.
아하하, 진짜? 그렇구나. 하율이는 자꾸 늦게 늦게 가나 봐.
네, 꿀자만
맞아요. 지금 해 뜨는 거는 지금 날씨가 좀 어두워가지고 안 뜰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자, 그러면은 소원은 빌었어? 빌었어? 안 빌었어? 해 뜨는 <laughs> 영상 나옵니다. 해 뜨는 영상. 저게 지금 해가 뜨는 영상이야. <laughs>
소리는 진짜 뜨는 게 아니야.
뜨는 영상이야. 맞아. 떡국. 아침에 떡국이야. 줄 많이 섰죠? 맛있을 것 같죠? 애기 떡국. 이렇게 아침에 준비해 주셨어요. 이렇게 아침에 준비해 주셨어요, 하율아. 떡국 잘 들고 맛있게 먹으면 한 살 먹는 거야. <laughs> 한 살 지나가는 거. 물 조심. 응. 아침에 4시부터 준비해주고 계셨대. 맛있게 먹어. 아, 1월 1일 해돋이 보는 거 이렇게 끝.
이게 널 봤는데 인사해요.
응. 빰빰. 떡국 먹기 성공.